같은 주제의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은 1절에서 9절까지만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1절부터 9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으로 읽고 마지막 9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아멘. 여러분, 제가 이제 청소년 사역을 오래 했잖아요. 이제 청소년 사역을 하면서 주로 제 성격상 이 착해서가 아니라 소심해서 이렇게 잘 부딪히거나 이렇게 싸우거나 이런 성격이 못 되는데, 유일하게 이제 선생님들이나 부모님들이랑 이렇게 좀 갈등이라고까지 하면 좀 과하지만 어쨌든 좀 그런 티격태격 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애들이 이제 교회에 오는데 막 담배 냄새를 막 풍기면서 이제 오는 애들, 막 그런 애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교회 수련회에 이제 막 술이나 담배를 가지고 오는 아이들, 뭐 이런 아이들도 있고, 이제 그러면 부모님들이나 선생님들이 반응이 어떨까요? 별로 좋지 않아요. 아, 쟤는 왜 왔나? 저런 애가 오면 우리 착한 아들, 딸 물드는데, 사실은 얘네도 다 할 거 하고 다니는데, 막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대놓고 좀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속상한 거예요. 일단 제가 그런 <laughs> 삶을 살았었고, 그리고 저 아이들이 그러면 예수님 아니면 저 아이들은 그러면 어떡하나. 정말 저 아이들이야말로 예수님이 필요한 아이들이고, 우리 주님도 이 땅에서 세리들과 죄인들과 창녀들과 함께 하셨었는데, 그러면 교회에서도 저 아이들을 웰컴해주지 못한다면 저 아이들은 도대체 어디 가야 환영을 받을 수 있겠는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선생님들의 그 마음을 좀 이렇게 우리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마음들을 선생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같은 마음을 좀 품기를 같이 좀 부탁드리면서 기도하고 그러면서 사역을 했던 시간들이 좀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보면 뭐 다 처음부터 예수님의 십자가가 믿어져서 교회에 나오신 분이 이 중에 얼마나 있으시겠대요. 그런 분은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우리 대부분은 다 처음에 교회에 어떻게 나오셨죠? 부모님이 가라고 해서 억지로 나오신 분도 있죠. 또 제일 이제 치사한 건데 용돈을 걸고 교회 가면 용돈 줄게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신 분도 있을 거고요. 또 친구 따라오기도 하죠, 어렸을 때는. 그리고 지금이야 뭐 다 잘 먹고 잘 살지만 우리 어렸을 때는 막 또 간식 준다 그래서 오고 선물 준다 그래서 오고 그런 일들도 있고, 또 특별히 이제 멋있는 오빠 예쁜 누나 있다 이 말에 속아서 아직까지도 그 누나와 그 오빠를 만나지 못해서 우리가 교회 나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또 이민교회는 어때요? 우리 한국인들과의 이 커뮤니티가 너무 그리워서 필요해서 이제 오시기도 하고, 자녀 교육 때문에 특별히 아이들이 한글을 까먹을까봐 또 오시기도 하고, 또 예전부터 우리 교회에 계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교회가 성도님들이 이렇게 많지 않을 때는 매주 한식이 나왔어요. 그래서 밥이 나왔기 때문에 한식이 그리운 유학생들도 그때는 또 제법 오곤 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다 처음에는 순수하지 못한 의도로 다 왔어요. 지금 다 거룩한 척 앉아있지만, 그런데 점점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아, 예수님의 십자가가 정말 나를 위한 십자가였구나, 이 사실이 우리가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깊은 은혜와 사랑이 깨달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야, 자격 없는 나에게 그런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와 사랑을 입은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는가? 나도 그 은혜와 사랑에 뭔가 보답해 보아야겠다. 이런 마음이 막 들기 시작하죠. 물론 우리가 아무리 뭘 어떻게 헌신하고 노력한다 한들 평생을 해도 다 갚을 수 없는 큰 은혜이지만, 그래도 뭔가 내가 내 입장에서 반응이라도 해야겠다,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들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저도 청소년 때 그렇게 방황을 하고 이제 20대 초에 군대에서 몸이 아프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제대하고 나서 제가 완전 인간이 개조가 돼가지고 정말 하나님 은혜를 뼈저리게 깨달았어요. 그래서 정말 숨 쉬는 것도 죄송할 만큼 너무 내가 부끄럽고 너무 그 은혜가 감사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막 알바를 막 몇 개씩 하면서 돈을 모아가지고 저는 이제 제 버스비는 아끼고 걸어 다니는 거예요. 차로 한 버스로 한 20분 30분 거리를 그냥 걸어서 다니고 버스비 아낀 다음에 그걸로 제가 이제 그때 중고등부 교사로 섬기고 있었는데 우리 반 애들 떡볶이 한번 사주려고 그거를 막 그렇게 모으고 모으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여러분, 남일이라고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는데 무미건조한 표정이신데 저로서는 엄청난 헌신이었어요. 저 먹고 사는 것도 생활이 안 되는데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10년 전에 한국에서 사역하다가 이제 캐나다 처음 왔을 때만 해도 제가 한국에서 청소년 사역하면서 너무 카드를 열심히 긁으면서 애들 먹여가지고 보니까 한 600, 700만 원 카드 빚이 있는 거예요. 그거 다 전세보증금 빼서 갚고 그리고 이제 캐나다에 왔거든요. 여전히 남일이라고 여러분 또 쉽게 생각하시는데 예, 쉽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근데 그 여러분 카드 빚을 자꾸 내면 좋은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주님이 기다려줘요.
그래서 이 종말론적 신앙이 굉장히 굳건해지고 강해지는 유익이 있긴 하던데요. 어쨌든 그렇게 이렇게 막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분의 사랑으로 충만하면요, 뭔가 막 돕고 싶고 섬기고 싶고 내 돈을 쓰고 싶고 내 시간을 쓰고 싶고 내 재능을 쓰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면서, 그러다 보면 이렇게 찬양팀도 하고 방송팀도 하고 새가족 안내팀도 하고 재정팀도 하고 막 교사하고 목자하고 통번역팀하고 막 안내팀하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원동력이 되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사역을 시작하게 돼요. 자, 여기까지는 너무나 귀하고 좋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하나님께 받은 은혜 때문에 시작한 사역인데 1년이 되고 2년이 되고 5년, 10년이 되잖아요. 연수가 길어지고 오랫동안 감당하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 안에 뭐가 생기는가? 보상심리라는 것이 생기죠. 본전 생각이 나는 거예요. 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아, 내가 없으면 우리 교회가 안 돌아갈 텐데, 빵꾸 날 텐데. 사람들이 나를 칭찬해주고 인정해주고 박수 쳐주면 막 우쭐해지고, 그렇지 않으면 또 뭔가 서운하고 짜증스러운 마음이 확 또 올라오고, 그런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죠. 아니, 내가 이렇게까지 섬기고 헌신하는데 나를 몰라줘? 내 수고를 몰라줘? 막 섭섭마귀가 찾아오는 거예요. 또 나처럼 사역을 감당하지 않고 예배만 속 드리고 가는 분들을 보면 뭔가 얄밉고 뭔가 못마땅하게 느껴지고 억울한 마음이 드는 거죠. 뭐 교회에서만 그러겠어요? 우리가 여러분 직장에서도 특히 한국 사람들은 워낙 어딜 가나 열심히 일하니까 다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제 다른 민족들을 보면 속이 터지잖아요. 같이 일하다 보면. 그래서 같이 일하는 코워커들 보면서 막 속에서 막 불이 나는 거예요. 막 그래서 요즘에 한국에서도 사실은 젊은 청년들이 많이 쓰는 표현 중에 뭐 월급충, 월급 루팡 이런 표현 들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월급은 다 챙겨 받아가면서 나보다 일은 안 하는 것 같은 사람을 좀 낮춰서 비하하는 말로 그렇게 요즘 젊은 사람들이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도 있단 말이죠. 교회에서든 학교에서든 가정에서든. 자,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우리의 마음을 가리켜서 딱 세 글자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기의. 자기의라고 표현해요. 자, 로마서 10장 1절부터 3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형제자매 여러분, 내 마음의 간절한 소원과 내 동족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내 기도의 내용은 그들이 구원을 얻는 일입니다. 나는 증언합니다. 잘 들으세요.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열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열성은 올바른 지식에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들의 의를 세우려고 힘을 씀으로써 하나님의 의에는 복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멘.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열심히 섬기고 부지런히 헌신하는 거 참 귀하지만 그 사역과 그 섬김과 그 예배 생활의 출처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라면 그것은 자기 의일 뿐이며 그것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는 불순종하는 것과 같다. 그렇게 책망하시는 거예요.
교회 일도 봉사도 섬김도 여러분이 하고 계신 그 모든 좋은 일들도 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 일들을 하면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난 이 정도로 하고 있어. 근데 쟤는 왜 안 할까? 넌 왜 안 해? 넌 왜 그거밖에 안 해? 이렇게 나 스스로를 기준으로 삼고 나는 옳고 저 사람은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은연중에 내 안에 너보다 내가 낫지, 이런 마음을 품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직장생활을 하고 계시다면 그것은 자기 의에 빠지고만 심각한 건강하지 못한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가리켜서 불순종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굴까요? 자, 여러분 사랑하니까 비밀인데 여러분에게만 알려드릴 테니까 잘 피해 다니세요. 자, 첫째로 어떤 사람이냐면 성경을 한 100독 하신 분들. 아, 무섭습니다. 그런 분들 주변에 가시면 안 돼요. 그런 분들 이제 가까이 가면 목사고 뭐고 뭐 없고요. 그냥 웬만한 사람은 다 그분들이 보기에는 지옥의 불쏘시개인 거예요. 그냥 너는 성경도 안 읽고 막 이래서 막 정죄를 하는 거죠. 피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로 무서운 사람 어떤 사람인가? 아침 예배, 금요 기도에 개근하는 분들. 아, 무서워요, 이분들도. 제가 대학원 다닐 때, 여러분 신학대학원이 되게 좀 전문용어로 빡세거든요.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오후 수업이 꽉 차 있어요, 한국은. 그러니까 뭐 주말에 또 사역해야죠. 그러니까 대학원 수업하고 과제하고 또 교회 사역하느라고 그냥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전도사님들이 대학원 때는 그 새벽 기도를 나갈 꿈도 못 꿔요. 근데 이제 드물게 가끔 꼬박꼬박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강팍한 이상한 전도사님들이 몇 분씩 있거든요. 그러면 꼭 이제 1교시에 딱 와서 성경책 옆구리에 딱 끼고 와가지고, 아, 내가 오늘 새벽 기도 갔다 왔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막 오늘 목사님 설교가 이랬고 하면서 막 넌 갔다 왔냐 하면서 슬쩍 째려보는데, 아, 그렇게 재수 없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런 분들 최대한 피해야 돼요. 여러분, 이처럼 성경 통독이 됐든지 기도가 됐든지 말씀 묵상이 됐든지 선교가 됐든지 구제가 됐든지 헌금이 됐든지 사역이 됐든지 나는 너랑 달라, 나는 하는데 넌 왜 안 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거 모두가 다 자기 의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 볼까요? 우리의 예배, 우리의 사역과 섬김과 헌신과 봉사의 동기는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맞죠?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요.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있고 사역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고맙고 감사해 이 자리에 있는 거 맞으시죠? 예. 여러분, 성경 왜 읽으세요? 하나님이 좋아서 그분을 더 알고 싶어서 읽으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남이 읽고 안 읽고가 왜 중요해요? 제가 한국에서 사역할 때 그 이제 성경 공부를 어떤 어른들이랑 이제 하는데 그 교회에서 이제 장로님 <clears throat> 한 분이 담임 목사 안티 이제 장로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이제 저랑 성경 공부하러만 만나면 자꾸 그 영어로 NIV 성경 프린트 해와가지고 주일날 담임 목사님 설교 때 인용된 성경 본문을 NIV 성경으로 뽑아 오셔가지고 저한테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이거 보라고. 저 캐나다 살다 왔다고 자꾸 영어 잘하는 줄 아시고 영화 보면 멀미 나는데 막 이거 보라고. 이거 담임 목사님이 그 한글 성경에 그렇게 얘기 해석하셨는데 이거 영어 성경 잘못된 거 아니에요? 막 얘기하시는 거예요. 장로님 일단 저는 영어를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을 속으로 숨기는데 그냥 웃고 마는데, 사실 여러분 그분이 말이 안 되는 게 하나님이 성경을 영어로 기록하지 않으셨잖아요. 히브리어와 헬라어가 원문이니까 비교하려면 그걸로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영어 성경이라는 본인의 틀에 갇혀서 그걸 가지고 옳고 그름을 얘기하면서 또 그렇게 정죄를 하시고 비난을 하시는 거예요. 그럴 거면 그분은 성경을 안 읽으시는 게 낫고 설교를 안 들으시는 게 나은 거죠. 또 기도 왜 해요? 우리 지난 학기에 저랑 같이 은혜의 정원 기도학교 공부하신 분들 대답 잘 해주셔야 제가 상처 안 받아요. 자, 기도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과의, 자, 네, 저는 그동안 여러분 즐거웠습니다. 자, 기도가 뭐라고요? 하나님과의 1번 사귐, 2번 오귐 몇 번이요? 네, 사귐이라 그랬었잖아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위해 하는 게 기도인데 왜 남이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몇 분 기도하고 가는지, 앞뒤로 흔들면서 기도하는지, 방언을 하는지 뭐가 중요해요, 여러분? 헌금 왜 해요? 하나님 은혜가 깨달아지니까 그동안은 내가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사는 줄로 알았는데 이게 다 하나님이 나에게 청지기로 맡겨주신 거구나. 그래서 사실은 전부가 하나님 거지만 일부를 하나님께 마음만은 전부를 드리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드리는 게 헌금이잖아요. 사역도 헌신도 마찬가지죠. 전도하고 선교하는 거 마찬가지죠. 그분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그것들 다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열심히 그것들을 감당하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의 마음이 변질되고 말아요. 그래서 자기 의로 가득해진 나머지 막 마음이 삐쭉빼쭉해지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보면서 불편한 마음이 우리 안에 찾아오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는 이와 같이 자기 의로 가득한 사람들의 모습이 나와요. 예수님의 제자 중 몇 사람이 이제 부정한 손, 씻지 않은 손으로 떡을 먹은 거예요. 그러자 손을 씻는 전통을 중요하게 여겼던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문제를 제기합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5절 시작.
아멘. 자, 왜 이제 예수님께 당신의 제자들은 손도 안 씻고 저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냐 지적질하는 거예요. 자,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6절에서 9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아멘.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사실 이 정결법이라는 것은 뭐 중요한 신앙 규범이긴 했어요. 손을 씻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함을 지키기 위한 외적인 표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는 이 율법의 그 본래의 의미를 넘어서서 지나치게 그냥 형식주의로 빠지고 만 거예요. 그래서 장로들의 전통이 되고 말았던 거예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여러 당시 자료들을 찾다가 재밌는 기록을 봤는데, 이게 너무나 외적인 형식만 남았구나 하는 그 증거로 뭘 어떤 학자가 이야기를 하냐면, 그 당시에 심지어 손을 이렇게 씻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만 넣었다 뺐다, 물이 담긴 통에다 넣었다 뺐다 하고 끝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외식만 남은 그런 엉터리 전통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외적인 행위에만 집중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의 마음은 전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그런 그들에게는 어쨌든 외적인 게 중요하니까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제자들의 모습이 너무나 못마땅했던 거예요. 그래서 시비를 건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전통만 지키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분노하시고 책망을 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제가 이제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리고 예수님 이 두 그룹이 각각 다른 반응을 보이게 된 결정적인 차이를 제가 발견하게 됐는데, 5절과 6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5절과 6절을 보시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무엇을 기준으로 문제를 제기했죠? 장로들의 전통, 유전, 이것을 지금 기준으로 문제다 했잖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무엇을 기준으로 대답하셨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뭐가 기준이에요? 이사야서 구약 말씀을 기준이었죠, 예수님은. 여러분, 이게 중요한 차이인 거예요. 물론 유전과 전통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아무리 좋은 의도에서 시작된 것이라 할지라도 세월이 흘러서 변질되어서 본래의 정신을 잊어버리는 순간 형식이라는 껍데기만 남고 만다는 것을 우리는 늘 깨어서 기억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후의 내용을 보잖아요. 그럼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방 지역인 두로 지방으로 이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사건은 이방 지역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는 예수님 일행이 겪게 된 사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들은 가난했죠. 그리고 물이 귀했죠. 그 당시에 그 이제 지리적인 환경상.
그리고 너무나 사역이 바빴죠. 배도 고팠을 거예요. 그리고 빨리 지금 또 배고프고 막 한데 빨리 또 복음 전하러 이방 지역에 가야 되는 급한 상황. 여러분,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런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떤 상황인지 어떤 사정이 있는지는 헤아려 보려는 전혀 그런 마음 없이, 아무 거기에는 관심도 없이 그저 판단하고 정죄하느라 바빴다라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한다는 것이죠. 이처럼 자기 의에 빠진 사람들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냐 하면 타인에게는 관심이 없고 그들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이 자기 의에 빠진 신앙인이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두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끝없는 자기 부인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끝없는 자기 부인. My wife가 아니고요. 예, 자기 부인이 필요합니다. 예배든 사역이든 무엇을 하든 우리의 잘 들으세요. 예배든 사역이든 무엇을 하든 우리의 처음 시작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었죠. 그렇다면 끝까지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 마리아와 마르다 두 마집사님의 이야기 기억하시죠? 마르다가 주님을 사랑해서 예수님 일행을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를 대접하기로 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처음에는 주님 보고 시작한 섬김인데 나중에 그의 시선에 누가 들어와요? 마리아가 들어오죠. 예수님의 발치에 가만히 앉아서 말씀만 듣고 앉아있는 마리아가 얄미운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투덜거리죠. 그러다 예수님께 한 소리 듣죠. 주님 보고 시작했으면 끝까지 주님 보고 섬기면 되는데 중간에 나보다 일 안 하고 있는 사람을 눈에 그 시야에 두게 되니까 그 마음이 실족이 되고 문제를 일으키고 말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자격 없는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할 때, 날마다 자기 부인을 통해서 그러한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할 때 우리는 사람 보지 않고 환경 보지 않고 남과 비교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한 분 바라보고 예배할 수 있고 맡겨진 사역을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을 끝까지 유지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계속 점검하면서. 자, 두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만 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축복할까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읍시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읍시다. 자, 여러분 잘 아시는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자기를 철저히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어요. 여러분, 그분은 가장 완전하신 분이잖아요. 가장 의로우신 재판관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을 판단하실 수 있고 정죄하실 실력도 자격도 있으신 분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그분께서는 전혀 우리를 판단하지도 정죄하지도 않으셨어요. 그리고 오히려 우리의 모든 거를 품어주셨고 세리와 죄인들과 먹고 마셨으며 그들을 주님 품 안에 품어주셨다는 것이죠. 정죄하지 않으시고 판단하지 않으시고. 여러분, 이와 같이 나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로 내가 구원받은 자다, 그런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양심 있으면 남을 판단하고 정죄할 수가 있겠냐는 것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럼 뭐예요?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그 일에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므로 아무리 손가락질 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함부로 우리의 잣대를 들이대면서 무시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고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6장 36절에서 38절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아버지가 자비로우신 것처럼 자비로워져라. 비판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다. 비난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비난을 받지 않을 것이다. 용서하여라. 그러면 너희도 용서할 것이다. 주어라. 그러면 너희에게도 주어질 것이다. 되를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재어서 너희의 품에 안겨주실 것이다. 너희가 남에게 줄 때 잰 분량만큼 너희가 도로 받을 것이다. 아멘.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헤아려 주신 자비로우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주님과 동일한 삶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 의가 아니라 자기 부인이며 나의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우리가, 우리 크리스천이, 우리 교회가 세상과 달라야 되잖아요. 우리는 무엇을 통해 우리의 다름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품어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품어내고 세상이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섬기고 돕는 것이 우리가 세상과 다름을 보여주고 세상에 감동을 줄 수 있는 크리스천의 삶, 교회의 사명이 아닐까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렇게만 설교가 끝나면 뭔가 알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끝날 것 같아서 아주 구체적인 적용 말씀드리고 설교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의 일기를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쓰고 계신 분들은 계속 쓰시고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얼마나 자격 없는 내가 이렇게 구원해 주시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지 감사의 감격을 잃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 남에게 시선 돌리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감격을 가지고 우리의 의가 쌓이지 않는데 그렇게 유익하게 그 감사의 일기가 쓰임받지 않을까 싶어요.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번에 가을부흥의 마지막 날 한 성도님께서 간식을 섬겨주셨어요. 저는 그분이 누군지 알고 있는데 이제 그분이 무명으로 섬기고 싶다고 하셔서, 근데 저는 유명으로 섬기면 좋겠다, 이름을 드러내시라 그랬더니 목사님만 알고 계시고 그러고 싶지 않다 얘기하셨는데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 내가 자꾸 나를 드러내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섭섭해지는데 의도적으로 나를 드러내지 않는 연습을 해보자. 무명으로 섬기는 거예요. 뭐 교회에서 여러분 헌신하고 뭐 헌금하라 그게 아니고요. 교회 안에서도 물론 좋지만 교회 밖에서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여러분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연약한 자를 여러분이 품어내고 그를 섬겨보는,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런 무명의 섬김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안에 점점 더 겸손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 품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뻔하지만 말씀과 기도 그리고 이런 양육 프로그램에 들어오셔서 여러분의 모습을 자꾸만 말씀 앞에서 비추어보고 점검해서 혹시 내가 교만해지고 있진 않나, 첫사랑이 식어지고 있진 않나 자꾸만 점검하는 거 너무나 필요합니다. 목장 모임을 통해서도 그것을 꼭 여러분이 해 나가셔야 하고요. 아무쪼록 이러한 삶이 우리 안에 계속된다면 우리 안에 정말 세상과 다름을 통해 세상에 감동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직장에서도 사장님이 직원을 마음을 헤아리며 역지사지로 그렇게 예수님 마음으로 직원을 품고, 직원도 사장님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를 품는다면 그 직장에는 지금보다는 더 기쁨이 있지 않을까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배우자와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를 긍휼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어낼 수 있다면 조금 더 가정이 화목해지지 않을까요? 교회에서 자꾸 섭섭한 마음이 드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그렇게 바라보고 품어낼 때, 아, 그래도 교회는 다르네, 참 좋다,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우리 교회 구성원들이 어쨌든 다른 사람을 향한 판단은 더디하고 사랑하기는 속히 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그런 귀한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마음 내게 주옵소서.